하나님, 친구들이 너 아직도 교회 다니냐? 라고 조롱합니다. 믿음이 흔들립니다. 도와주세요.
하나님, 아무도 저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외롭고 슬퍼요. 정말 마음이 꼭 맞는 단짝 친구가 생기면 좋겠어요.
하나님, 공부 잘할 수 있게, 제발 성적이 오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.
하나님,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. 돈이 많으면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 멋지게 신나게 살 수 있을 거예요.
하나님, 제가 그 애를 좋아해요. 그 애도 저를 좋아하면 좋겠어요.
하나님, 학교에 다니고 싶지 않아요. 학교에 있는 시간이 저에게는 의미가 없어요. 그만두고 싶지만 엄마 아빠를 실망시킬까봐 두려워요. 어떻게 해야 하죠? 하나님, 아빠에게 뭔가 안 좋은 일이 있나 봐요. 아빠를 지켜주세요. 건강을 지켜주세요.
하나님, 엄마와 싸우지 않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우리 가족이 화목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
하나님, 꼭 가고 싶은 학교, 꼭 하고 싶은 전공이 있어요. 제게 지혜와 힘을 주세요.
하나님, 저는 언제쯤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? 언제쯤 다른 친구들처럼 평범하게 살 수 있을까요?
하나님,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게 해주세요.
하나님, 저에게도 미래가 있을까요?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. 저도 잘 살 수 있을까요?
하나님, 할아버지, 할머니가 많이 늙으셨어요. 많이 약해지셨어요. 건강을 지켜주세요. 매일매일 즐겁고 감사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
하나님, 정말 계세요? 엄마는 아빠는 하나님을 만났대요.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걸 확신한대요. 저도 확실한 믿음을 갖고 싶어요. 하나님, 정말 살아계시다면 저도 만나주세요.